하고 또 우리 모두의 고백이라고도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과 같이 19절에서 42절 좀 길기는 하지만 같이 음미하면서 이 말씀을 같이 봉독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19절부터 같이 우리 봉독하시죠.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의 행위대로 그의 머리에 돌리시고 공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 의로운 대로 갚으시옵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이 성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과 이스라엘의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주께 범죄하지 않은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결국에 그들을 사로잡아 땅에 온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지상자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읽고 이러한 지도자를 가졌던 그 민족, 또 그러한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능력이 부럽고 또 우리의 또 이러한 지도자, 또 우리도 이러한 고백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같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또 한 말씀은 역대하 15장 12절 아사왕이 한 기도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길을 찾기로 언약하고, 또 다음 말씀 주세요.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멘. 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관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아멘. 제가 나눈 성경 말씀을 이렇게 제가 세 곳을 받고 너무 감사했고요. 또 저에게 이렇게 시간을 주셔서 또 말씀을 읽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그 역대하를 읽고 제가 느꼈던 점은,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네, 첫 번째는 언약을 지키는 하나님을 느꼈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언약하신 일들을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항상 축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또 깨달았습니다. 축복 주시는 하나님은, 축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의 성공이나 부귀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제 생각으로는 우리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간섭하여 주셔서 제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것을 나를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그러한 감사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는 하나님, 저희가 곁길로 갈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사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돌아올 기회를 주신다는 것을 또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다시 돌아왔을 때는 이유도 묻지 아니하시고 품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또 느꼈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때는 어느 한 사람의 능력으로 믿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연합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신다는 것을 또 알았습니다. 우리가 집을 지을 때, 성전을 건축할 때 각 재료마다 또 각자에게 허락하신 능력에 따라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주신 달란트를